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백종원 씨와 소유진 씨 이름을 통해서 부부가 잘 싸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우서 네임컨설팅 네임닥터 김지환입니다. 여러분, 유명 연예인들은 경제적으로도 풍족하고 여유 있는데 그분들은 정말 행복하고 아무 문제 없이 살고 부부싸움도 안 할까요? 부부싸움을 하면 행복하지 않고 문제가 있는 걸까요? 부부가 안 싸운다는 것은 각방을 쓰거나 별거 중이거나 아니면 무늬만 부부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백종원 씨, 소유진 씨는 세 자녀를 낳고 15살 차이의 나이를 극복하고 아주 잘 살고 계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물론 TV 화면을 통해서 알고 있는 거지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분들은 아닙니다. 이 부부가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부부가 싸웠을 때 어떻게 잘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름 세 글자 중에 성을 제외한 이름의 첫 글자의 숫자 값을 코어값이라고 합니다. 그 코어값에 사람의 성향이 60%에서 80%가 담겨 있다는 게 다우서의 한글 원리 이름학의 통계입니다. 백종원은 8이라는 코어값을 가집니다. 이 코어값은 명예지향적인, 권력지향적인 성향이 주를 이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소유진 씨는 3이라는 코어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은 정신지향적, 철학지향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봅니다. 만약에 이 두 분이 결혼 전에 저한테 찾아와서 우리 이름 에너지, 이름 궁합이 잘 맞느냐고 물어보신다면 많이 고민을 했을 것 같습니다. 왜? 나이 차이 때문이 아니고요. 성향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마 상담을 해드렸을 텐데 그 내용 그대로 한번 백종원 씨와 소유진 씨가 제 앞에 있는 것처럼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 두 이름의 성향은 8과 3이 역기능 관계라서 부딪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 같은 공간에 많이 있다면 서로 자존심 싸움 때문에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날 수 있으니 조심해라. 이 이름도 자존심이 강하고 이 이름도 자존심이 강해서 서로의 성향에 대해서 1차적으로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부가 잘 극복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코어값이 3과 4이신 분들은 연예인들이 많습니다. 팔방미인, 예쁘신 분들이 많아서 직업상으로는 연예인 직업이 아주 잘 맞습니다. 그리고 이 3 코어값을 가지신 분들은 맛을 아주 잘 봅니다. 그리고 분위기에 약합니다. 백종원 씨가 그걸 알고 있었나요? 소주 한 잔을 권했다고 하던데 하여간 소유진 씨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고요. 이 8과 밑에 7까지 가지고 있는 이런 분들은 어떤 직업이 잘 맞냐면 요리사, 셰프가 잘 맞습니다. 이 둘을 연결시켜주고 15살 차이의 나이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맛을 잘 보는 소유진 씨와 요리 전문가이신 백종원 씨가 요리와 맛으로 연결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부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같은 공간에 너무 간섭이 심한 상태에서 자주 부딪힌다, 싸웁니다. 안 싸우는 부부 없습니다. 안 싸우는 부부가 오히려 문제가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백종원 씨와 소유진 씨가 서로 싸웠을 때 어떻게 극복하고 잘 싸울 수 있는지, 서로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백종원 씨는 명예지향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한 남편입니다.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았더라고 하더라도 집에 와서 내 아내에게 최고가 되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합니다. 그러려면 백종원 씨와 싸우지 않고 백종원 씨의 기분을 건드리지 않고 자존심과 기를 높여주려면 물개 박수와 칭찬, 엉덩이 팍팍으로 이 기를 살려주면 싸울 것도 안 싸우게 됩니다. 하지만 소유진 씨가 이 3의 에너지가 잔소리가 많이 나올 수 있는 성향입니다. 직선적인 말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성향입니다. 왜 오늘 방송에 나가서 오빠 그렇게 말을 했어, 그렇게 행동을 했어 라고 퇴근을 하고 나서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잔소리가 계속 나가면 백종원 씨가 뒷걸음을 치면서 문을 닫고 나가서 바깥에서 술 한잔을 성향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지적을 하거나 잘못했던 부분을 얘기를 하고 싶다면 1대1로 있을 때 칭찬을 <laughs> 5가지 하고 고쳐야 될 점 한 가지 해주는 게 좋다라고 소유진 씨에게 부부싸움을 지혜롭게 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것 같습니다. 이 3이라는 성향이 어떤 성향이 있냐면 가슴이 뻥 뚫려 있다라는 성향으로 저희는 보입니다. 나머지 1과 2 이 부분에 있어서 내가 사랑받고 관심받고 욕구들이 되게 강합니다. 백종원 씨는 칭찬과 말로 표현해도 그게 메꿔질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 소유진 씨는 말로만 되지 않습니다. 말로 사랑한다 사랑한다 100마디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소유진 씨가 원하는 대화법은 몸으로 하는 대화입니다. 사랑한다 라는 것과 함께 스킨십이 중요합니다. 뽀뽀를 해주시던가 안아주시던가 그런 것들을 소유진 씨가 원한다라고 백종원 씨한테 가르쳐 줄 것입니다. 왜? 본인의 이런 명예지향적인 성향을 가지고 내 배우자를 바라보기 때문에 배우자가 그 대화와 그 욕구를 채워주지 않으면 서로는 불만에 쌓이게 됩니다. 객관적인 이름을 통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본인 자신을 찾기 위해서 원래 본인이 배우셨기 때문에 배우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충족할 수 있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인생을 즐겁게 살고 놀이처럼 살고 싶어하는 천진난만한 스타일이라서 마치 예쁜 딸처럼 생각을 해주시면 돼서 원하는 것들을 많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못하고 계시다는 얘기가 아니고 잘하고 계실 텐데 소유진 씨가 하고 싶어하는 연기라든가 취미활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꼭 보장받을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게 부부가 이런 거 아시죠? 처음엔 둘이 침대에서 같이 잡니다. 하나가 태어나면 요 사이가 그만큼 멀어집니다. 둘이 태어나면, 셋이 태어나면 부부가 점점 멀어지게 되죠. 그러다 보면 부부의 몸의 대화가 점점 없어지게 됩니다. 대화가 단절되고 멀어지게 되면 마음이 멀어지게 되죠. 그러다가 무슨 문제가 생기면 의견 충돌이 일어나고, 그러다 보면 이게 성격 차이구나, 성적 차이인가 멀어지게 돼서 그 문제에 꼬꾸라지게 돼서 서로 결별하는 분들도 아주 많습니다. 총 정리를 하겠습니다. 백종원 씨는 칭찬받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하기 때문에 소유진 씨가 내 남편 최고라는 것으로 기를 살려주셔야 된다. 지적질은 1대1로 했을 때 칭찬을 먼저 하고서 고쳐야 될 점을 얘기하는 게 좋다. 백종원 씨한테 드리는 얘기는 소유진 씨는 자신만의 마음의 빈 공간을 채울 수 있는 취미활동이나 연기활동이나 자기의 시간을 보장해 주셔야 된다. 육아에 치우쳐서 빠져있게 되면 산후 우울증이나 육아 우울증에 빠질 수 있는 예민한 스타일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백종원 씨, 소유진 씨 부부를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모든 부부가 똑같습니다. 상대방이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를 아는 것도 중요한데 상대방의 성향을 알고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들을 줄여가고 하지 않으면 부부싸움을 하더라도 잘 극복해낼 수가 있습니다. 부부싸움을 하지 않는 부부는 그게 문제입니다. 부부싸움을 잘 했을 때 서로에 대해서 싫어하는 것들을 줄여가고 이 사람이 이런 것들을 싫어했구나 라는 것을 알아가는 것이 배우자입니다. 왜 배우자냐고요? 서로를 알아가고 서로의 언어를 알아가기 위해서 평생 살아가도 다 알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배우자입니다. 다우서 네임 컨설팅에서는 한글 이름 원리학이라는 이런 숫자 코딩을 통해서 배우자의 성향을, 본인의 성향을 분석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담아드리진 못했지만 다음 영상들 통해서 다양한 케이스들의 부부들은 어떻게 잘 싸워서 극복해 나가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 배우자와 나의 성향을 아는 것이 잘 싸우는 것에 아주 도움이 되는 정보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부부 여러분, 잘 싸우셔서 이혼하시지 말고 평생 백년해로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